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저희는 오늘 청주에 데이트하러 갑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섭님께서 데이트 코스를 다 짜놓으셔가지고 저는 그냥 쫓아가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너무나도 설레고 즐겁습니다. <laughs> 짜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저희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왜 이런 거 주냐? <laughs> 썸네일 건지자, 썸네일. 좀 더 올라와. 중구씨, 크리스마스인데 선물 없어요?
네. 제 선물 있어요?
택배로 보냈어요.
네.
<laughs> 화요일에 도착할 거예요.
네.
그쵸? 중구씨, 나와 몇 번째 함께하는 크리스마스죠?
네. 다섯 번째네요.
<gasps>
많이 보냈네.
기억나요? 여태까지 무슨 크리스마스를 보냈는지?
음, 네, 몇 개는 기억나고, 근데 몇 년도인지는 정확하게 기억 안 나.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미리 예약한 주먹밥이랑 스파이시 슈림프 버거고요. 이거는 에이드 그리고 아메리카노. 서비스로 주셨어요, 아메리카노는. 와, 진짜 맛있겠다. 주먹밥이랑 섭이가 연잎밥 같다고 한
이건 참치 무슨 그런 건가? 참치 아닌가?
에이드 먼저 저어볼게요.
저도 아메리카노 먼저 저어볼게요.
그걸 왜 저어? <laughs>
이거 뭐 안 보여? <laughs> 색깔 차이 안 보여? 뭐야, 뭐야. 저었어야 되지.
짱 많아, 새우.
그치, 레몬 자몽?
응, 뭔가 그래?
음, 되게 맛있는데 나는? 음, 아메리카노 주셨는데 전 따뜻한 게 좋은데요. <laughs>
불고기 주먹밥인가? 음, 맛있어.
음.
근데 밥이 차갑네. 음, 잘 먹었습니다.
토끼도 있어, 토끼.
패딩이랑 맨투맨 샀어요. 카페에 왔습니다. 엄청 거대해요. 크로플도 맛있겠다.
콘치즈, 콘치즈,
아, 이거 맛있겠다. 프레젤.
아몬드 크림치즈, 아몬드 크림치즈 프레젤.
아, 이거 봐. 어쩜 이렇게 예뻐?
이건 유정이야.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위에 딱딱한 초코여서 모형을 잘못 가져온 줄 알았네.
찍는 중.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눈 진짜 많이 와요. 여러분, 저희는 집에 왔고요. 저 오늘 패딩 샀어요. <laughs> 이거는 제가 내돈내산이고요. 협찬받은 게 있습니다. 가져와 볼게요.
짜라짜란.
자, 이 커다란 박스 안에 이렇게 콘센트 하나가 나왔습니다.
오,
이거는 나 혼자 살림에서 파는 멀티탭인데요. 되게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가 따로 있어요.
하긴 요즘은 거의 선만 많이 쓰니까 어, 포트만 있는 게 더 효율적이긴 하지.
음. 귀엽게 포트가 세 개 이렇게 똑똑똑 이렇게 있고 스위치도 이렇게 클릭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어요. 아마 불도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 되게 디자인이 깔끔하지 않나요? 그리고 얘는 똑딱이를 열면 이렇게 돼지코가 나옵니다. 몇 년간 썼던 멀티탭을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멀티탭을 교체하였습니다. 훨씬 깔끔해요, 진짜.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그냥 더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누르면 빨간불이 들어오네요. 그래서 켜진 거를 확인할 수 있고 꺼지면 이렇게 불이 나갑니다. 그리고 요즘 이런 조명 같은 게 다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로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꽂았고, 우와! 이게 무슨 조명이냐면 요런 <laughs> 보랏빛 조명입니다. 기존에 제가 이렇게 누런 사구를 썼는데 이것보다는 이 삼 구하고 유에스비 포트 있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부피도 작은 것 같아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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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합니다. 그리고 다음 박스. 이건 진짜 거대해요. 내가 시킨 건 이렇게 거대하지 않은데. 또 잉.
음.
<laughs> 박스 안에 이렇게 있어요.
절반, 절반밖에 안 차이.
짜자자잔!
음.
멀티쿠커입니다.
음.
그리고 얘는 찜기! 멀티쿠커 전용 찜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카드도 같이 들어왔는데요. 나 혼자 살림 안내 그런 쪽지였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나 혼자 살림에서 판매하는 전 제품은 직원들이 정말 다 사용을 해보고 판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되게 만족하는 제품들이에요. 저도 물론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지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받았던 것들이 정말 유용하게 잘 쓰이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박스를 뜯으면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일단 뚜껑. 저는 컬러를 화이트로 선택을 했고요. 이 스티로폼을 빼면 메인 멀티쿠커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건 뭐지? 실리콘? 생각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한데 max가 여기까지예요. 그래도 라면 삼 인분까지는 끓일 수 있다고 써 있었는데, 그리고 화이트지만 이렇게 속 안에는 약간 연분홍색? 그런 느낌, 베이지와 연분홍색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이거의 장점은 씻을 때 전기 포트를 여기다 꼽기 때문에 씻을 때 편리하다는 거. 온도는 중과 고온으로 되어 있네요. 제가 주방이 너무 좁다 보니까 방 안에서 요리를 하고 식재료를 다 준비한 다음에 저기 가서 끓이고 그랬었는데 이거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실리콘의 정체를 찾아냈습니다. 여기 이 새 공간을 실리콘으로 막아놓고 청소를 하라는 것 같아요. 설거지할 때. 제가 이걸로 첫 번째 요리를 어떤 걸 할 거냐면 바로
어묵탕입니다.
네, 어묵탕입니다. 이걸로 어묵탕하고 찜기가 있으니까 후식으로 고구마?
고맙다.
좋지. 네, 전용 찜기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생각보다 크네요. 이거 위에 옮지니까.
귀여운데 이거?
아, 그러네. 뚜껑 이렇게 하니까 너무 귀엽다. 이렇게 찜기 할 때는 이렇게 높아지네요.
음.
오, 좋은데?
편하다 진짜. 그냥 이렇게 해서 라면 물 이렇게 끓여놓고 이렇게 물 끓으면 이제 막 오우 오우 하고 이렇게 바로 먹어요. 이렇게 안 돼.
<laughs> 먼저 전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뭔가 밑에 가스레인지가 없으니까 신기하네. 그리고 저는 요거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오뎅. 이렇게 작게 육수가 있습니다. 큐브 형태예요. 무슨 사탕 마냥 이렇게.
그리고 요 어묵을 홈플러스에서 사왔고요. 요렇게. 사실 여기에 가스 액상 소스가 들어있기는 한데 저 큐브를 써보고 싶기 때문에. 끓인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빠르게 끓네. 큐브 세 개째. 향이 완전 완전 좋아요, 향. 이제 오뎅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불로 조금 더 익혔고요. 지금 이렇게 다 부풀어 올랐어요. 마지막에 이렇게 파를 송송송.
사생송 계란탕.
어묵탕 완성! 맛있겠다, 그치? 한번 요렇게 어묵탕이랑 라볶이가 되었습니다. 얘는 아직 중불로 계속 끓고 있어요. 오뎅 한번 먹어봐야지.
먹다 끓였다 하기 너무 좋은 거잖아.
응, 짜서 간장이 필요 없어.
음? 음?
음, 잘 익었다. 맛있네? 괜찮은데? 저희 요리 완성된 시간 딱 오 분이었어요. 밀키트랑 멀티쿠커랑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다. 클리어! 다 먹었습니다. 진짜 이거 켜놓고 따뜻하게 먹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식지 않고. 깨끗이 다 지워질까요? 기름때 같은 게? 응? 되게 잘 씻고, 잘, 잘, 되게 잘 닦이네. 네, 이제 설거지할 때 다 가지고 와. 후식으로 고구마를 찌고 있어요.
<laughs> 날 왜 찍고 있어?
<laughs> 자길래. 백색 소음이네.
음, 향도 좋아.
고구마 찐 지 십오 분째. 망고 같은데, 망고. 이렇게 방 안에서 찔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안녕.
안녕.
코너 속의 코너인가요? <laughs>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고요.
네.
일 년 뒤에 우리에게 보내는 편지를 써내려가려고 합니다. 먼저 스물일곱 살의 유정이에게 보내는 편지. 유정아, 안녕. 나는 스물여섯 살의 유정이야. 여러분, 이렇게 저희는 일 년 뒤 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했는데요. 내년에 공개를 하자고 해가지고 저희가 완전 원본은 내년에 공개를 하도록 하고, 여러분 우리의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